리콘 가 o i 가 리콘 going u 체킹 맵, o i n g g o i n g u p 가슨리 going up, checking m 게가말 잘하네. 핑이대 포격 들어갑니다. 영역 포격. Danger close. Location is Hotel s Hotel i l l e r y fire something going up. 영어로 왜왜 <왜> 영어로 하지? Four back, four back, f o back. Defend Bravo. Defend Bravo. Everyone, four back. 뭐야? 외국 사람 없는 것 같은데 한국 사람들밖에 없지 싶은데. 왜? <laughs>

오호호호 오 뒤치기 안 온다 뒤치기 뒤치기 안 온다 어 뒤치기 많다 옆치기 온다 옆치기와한 마리 와여기 여기 아아 우리 편이가 아, 옆측에 아까 둘이 왔거든. 뒤쪽에 하나는 내가 잡았는데, 랩인가? <laughs> 사령관 와랩 잘한다. 일부러 그러는 건가? 저재미로 하는 건가? 게임은어랩 하려고 게임하는가? <laughs> 아까 여기 빙들로 왔거든. 뒤쪽으로. 오른쪽 <laughs> 얇아요 오른쪽 으로좀 많이 가주세요. 오른쪽으로좀 가주세요. j yeah, Recon going up. Recon going up. Check him there. Recon is in the air. We have lost Bravo. 아, 마이크 끄고 있었네. 아이, 탱커 혼자 말했구나. 아, 이런, 저런, 저런. 야, 잘한다. 뭐야. 살자마자 죽어버리네. 약간, 오도 들으면서 하니까 또, 재미가 있네, 기능. 옥상에 올라가볼까? 올라가면 또, 또, 이, 분명히, 애들 지치게 하러 오늘 애들 있거든 그런 애들 좀 낚아야겠다 아니 뭔 미콘이 이씨 무슨 대기시간이 4분이야 이씨 미쳤나 이씨 어? 와와 와, 뭔데 어딘데? 아.. 혼자 삽질했구만 야 살인강아 잘한대 사령관 하는 거알아와플리이 야, 사령관 무서워. 포야포 포백이야겠네. 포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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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총 소린가? 자리 잡자. 일 자리 잡고. 아, 와, 습을못 잡는다. 와. 적을 못 잡았어. 빼꼼이 한다고요. 빼꼼이 <laughs> 안 하면 안 돼. 빼꼼이 해도 죽여. 애들이 잘해가지고. 와. 아, 적을 못 잡았어. 진짜. 심했다. 심했어. 이 멤버 막을 수가 없다. 다 뚫려있어가지고. 얍빼! Be careful, dude. 골프에 누가 마킹해주세요. 골프 앞쪽에다가. 골프 앞쪽에다가 고, 마킹해주시고. 정확히 <laughs> 좋아요. 마킹 좋고 이거로왜못 이기냐면은 맵이 너무 뚫려있고 더군다나 리콘이 보통 4분대 돌고 돼있어 3분대 돌고 요 근데 여기는 4분, 5분이로 돼있어 여기는 나갈 수가 없어 Watch out. 뭐가 보여야지 자, 다들 들어가 있어요 그 뭐냐, 거점에 들어가 있어요 거점에서 방어하고 있어요 건물에 가서 방어도 치고 네, 이가너개방중이서안 돼. 나갈 수가 없어. 에이, 인가 왜 총알이 안 가리죠? 아, 또서버스왜 또 이러냐? 또 아... 아... 들켰다. 가지 마라, 들켰어. 끌러 가면 안 된다. 버터, 뭐지? 저, 저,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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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 보이면 저한테 알려줘요. 그럼 제가 일단은... 그 화력 지원 들어갈 테니까. 일단은... 리콘이 보여야지. 소번 정도 됐는데, 리콘도 안 보이고, 지금음 지금 10시 다돼에 가니까 또 오른다. 그럼 제가 서버가 와... 저쪽이 많은데?

나 थोड़ी 뒤로 갈게. 왜 파괴돼? 왜 파괴네. 저이포트 가지고 저거다. 비켜 기가 막히게 살았다잉 어 어서와요 사랑님 야 방금 기가 막히게 살았는거 봤어요? <laughs> 기분 째지는구만 잘 잡았다 와 쩔었다잉 그죠잉 와야 옆에 군우 쪽이 오른쪽이... 와 건충이 안 잡아져 어떡해 아 총알 다 돼가지고 건충이 안돼와 <laughs> 건충이 안돼 와, 진짜 괜찮았는데. 건총을 뺐는데, 건총이 안 잡아지네. 어, 팀킬 했나, 내가? 리스폰이 되게 느려졌는데? 팀킬 했나? 아, 일텐데. 이 건총이 없네, 얘가. 아, 얘는 건총이 없다 보니까. 건총이 없는 캐릭이네. 건총이 <laughs> 없다, 씨. 자, 호 호텔, 호텔 들어가요 리콘 is in the air 리콘 is in the air 아, 큰일 났네 자, 호텔에 네이팜 고잉업 많는 애들이 안 보이는데 갑자기 테이 커버 다음으로 골프? 야, 보자, 보자, 보자. 아 골프가 뒤에 고쳐. 있구나 골프 가자 골프 골프다 아골프광 아, 앞으로 가자 아 골프 지금 틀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 G라고 돼있죠 지가 깜빡깜빡 끓이면 지금 공격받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와, 큰일 났네. Take cover. Take cover밖에 못했다, cover 씨. 잘못 봤나? Just need a been 와. 뒤에 따라온 사람 배트공이었나? 아, 쉽네 어우. 야, 10킬 했다, 이거. 말이 되냐? 나 10킬 해버렸는데? <laughs> 전보의 승리인데, 완전히.